곧 죽을 사람처럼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 그럼 그 일상이 그냥 일상이 아닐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막 아까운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아깝고, 저는 사실은 어렸을 때는 되게 많이 성공하고도 싶었고 아주 멋지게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일상의 소소함을 일깨우는 언니 스토리맘입니다. 맨날 일상이 중요하다, 일상의 소소함이 삶이다 라고 계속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항상 일상이 즐겁지만 않잖아요. 저도 좀 다운될 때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니까 이게 감정적으로 좀 가라앉는 거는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뉴스나 이런 거 봐도 웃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나마 저는 이렇게 <laughs> 유튜브 찍는 걸로 좀 회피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저는 무언가를 꼭 한 가지씩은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유튜브 타임인가 봐요. 그리고 한동안은 책을 진짜 주구장창 읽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또 살림도 조금 정리하려고 하는데 <laughs> 지난주에 너무 열정적으로 했더니 막 손에 습진 생기고 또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쉬면서 하려고 해요. 제가 3주 전쯤에 어떤 죽음이 삶에게 말했다라는 책을 사서 틈틈이 읽고, 근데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내용도 어렵진 않은데 그리고 되게 짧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두 분의 이야기가 가슴을 탁 쳤어요. 다른 분들도 많이 리뷰를 하시는 거를 봤는데, 저는 이 일상에 이분들의 삶처럼 저는 그렇게 살다가 정말, 정말 죽음을 맞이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 두 개 짧은 거 한번 정말, 근데 정말 되게 의미가 있어요. 한번 진짜 중요한 건 일상이에요. 정말로. 어떤 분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근데 죽음이 이제 속도가 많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근데 그분은 항상 굉장히 평범하시고 손주도 이렇게 봐주시고 그랬던 분이에요. 할머니죠. 마지막은 항상 생각보다 일찍 찾아온다. 할머니의 상태가 악화되고 임종이 가까워져 호스피스 상담을 받을 때에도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는 무척이나 평온하고 담담했다. 헉, 너무 멋지죠? 오로지 유일한 걱정이라면 자식들과 손주들이 자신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점인데, 어차피 살면서 한 번은 겪어야 할 일이고 아이들은 씩씩하니 잘 헤쳐나갈 것이라 믿는다고 이야기했다. 죽음을 누구나 나 정말 끝까지 안 죽고 싶어서 정말 죽기 직전까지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할머니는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이고 자식에 대한 걱정과 손주에 대한 아쉬움들은 있지만 자기가 떠나가더라도 이들이 잘 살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더라고요. 희망이 있으시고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쓰신 게 내가 이 편지를, 그러니까 딸이 편지를 썼거든요. 엄마의 임종을 앞두고 내가 이 편지를 받은 후 할머니는 얼마 못 버티고 돌아가셨다. 할머니가 실제로 돈이 많았는지 대학을 나왔는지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한다. 짐작하건대 가방끈이 길지도 않았던 것 같고 넘치게 부유하지도 않았던 것 같다. 그리고 역사책에 나올 만한 위인도 아니고 또 칭송받을 만한 이력 있는 분도 아니었다. 그저 평범한 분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나는 할머니가 누구보다 어려운 일을 해냈다고 생각했다. 마지막까지 평범한 일상을 살아내는 일. 느닷없이 찾아온 운명을 받아들이고 본인 몫의 남은 삶을 평소처럼 살아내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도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 평범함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분이었던 거죠. 누구보다 정말 위대하지 않나요? 죽음 앞에 어떻게 이렇게 평온할 수가 있겠어요. 너무 아름다운 죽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6개월 이상 이제 장기 생존하시는 분들은 이제 장기 생존은 어려워 보였는데, 애둘러 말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으므로 나는 솔직히 대답해 주었고요. 그 환자가 담담하게 이야기를 듣더니 외래에 와서 말하기를 이렇게 허무하게는 죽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그런 깨달음을 이야기를 해줬대요. 이것도 되게 이분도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얼마나 가능할지 모르지만 남은 시간 동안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다 해보고 떠나야겠다고 자신의 결심을 말했대요. 근데 그게 너무 저는 감동적이었어요. 너무나 평범한데 너무나 소중한 것들을 깨달으신 그 내용들을 적어주셨거든요. 그 후로 그는 정말 매주 하나씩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해보기 시작했다. 들어보면 거창한 일이 아니었어요. 아내와 바닷가로 여행 가서 해산물 요리 먹기, 종일 바다 보기, 좋아하는 노래를 모아 자식들에게 선물하기, 손주들에게 편지 쓰기, 고향 친구들에게 밥 사주기, 예전에 싸웠던 친구에게 연락하기 같은 일상적이면서도 소소한 일들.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는 매주 병원에 올 때마다 지난주에 자신이 했던 일을 소상히 늘어놓으며 즐거워했다. 진작에 이렇게 살았어야 했는데. 갑자기 할 일이 많아졌고 사는 게 즐거워졌는데 얼마 남지 않아서 몹시 아쉽다는 이야기도 했다. 나는 그가 들려주는 별것 아니지만 특별한 이야기를 듣는 것이 좋았다. 저도 이분처럼 살고 싶어요. 우리 이렇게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사시는 것도 너무 멋지지만 우리 죽음이 언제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직 <laughs> 젊으니까 멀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만 곧 죽을 사람처럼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 그럼 그 일상이 그냥 일상이 아닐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막 아까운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아깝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다채롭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읽으면서 힐링이 됐어요. 저는 사실은 어렸을 때는 되게 많이 성공하고도 싶었고 아주 멋지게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이제 세상적으로, 그러니까 세상이 말하는 것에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정말 멋있는 삶은 이런 삶이 아닐까? 내가 주어진 그 속에서 그 일상을 누리면서 사는 거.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어바웃 타임 그 영화 보셨어요? 저도 그거 보면서도 생각했거든요. 정말 중요한 거는 내 앞에 있는 사람이고 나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이고 그냥 굉장히 평범한 일상 속에 숨겨져 있는 게 가장 소중하더라고요. 그거 못 보셨으면 <laughs> 한번 영화도 보시고, 이 책은 하여튼 너무 좋아요. 도서관에서 읽으셔도 좋을 것 같고 소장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요.